예, 오늘 진주강씨 삼강문 어, 행사를 한다고 해서 실은 지금 영광에서 아침 새벽에 갔다가 어, 중간에 나와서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. 여하튼 충효열의 어떤 집안 자체가 굉장히 그 가문 자체가 영광스러운 일이고요. 어, 진주강씨 부분은 어, 우리 개, 개별의 개인 가문이 아닌 어떻게 보면 나주시의 향토 문화로서 또 우리가 문화유산으로서 보존해 나가야 될 가장 중요한 하나의 행사라고 생각합니다. 여하튼 오늘 행사가 어, 우리 나주시 고유 문화유산을 지키는 하나의 계기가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이 삼강문 행사 어, 잘 치르시고요. 혹시라도 어, 이 상황에서 나주시의 어떤 도움이 필요하거나 전라남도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여기 계신 김호진 도의원님과 함께 어, 저 한영철 그리고 김혜영 의원이 같이 힘을 모아서 어, 열과 성을 다해서 어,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. 하여튼 어, 날씨가 굉장히 어, 가을 날씨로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항상 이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